이번 시간에는 육합이 어떻게 해서 합이 이루어지느냐를 하겠습니다. 육합은 지지합이고 또 우리가 부부합으로도 봐요. 그래서 천간에 갑기, 을경 다섯 개가 있고 지지는 열두 자기 때문에 육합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자축합. 자축합은 이제 자축합에서 토로 간다. 겨울에 축월이나 자월에 또 자가 바로 붙어 있으면 수로도 봐요. 그래서 왜냐면 방합으로는 또 자축이 겨울이니까요. 그래서 자축합 토는 자수가 축토에 묶이는 거예요. 왜? 토극수를 하니까. 그죠? 다만 겨울에 동토라서 토극수를 못, 얼어, 얼어 있어서 토극수를 못하고 자수도 얼어 있기 때문에 토극수를 못하는 거고, 그래서 묶여, 토에 묶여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생목작용을 해야 되는데 겨울에는 생목작용을 못해요. 그죠? 그리고 토극수로 축토가 자수를 극하기 때문에 극합이라고도 해요. 생하는 거는 생합이고 극하면서 하는 거는 극합인데, 자수가 축토를 만나면 또 고여있는 물이 돼요. 묶이기 때문에. 그죠? 토극수로 또 막아버리면 묶이니까 고여있는 물, 토극수로 물을 막아버리니까 고여있는 물. 그래서 봄, 여름, 가을까지는 고여있는, 흐르는 물이 될 수가 있어요. 다만 어떤 물이 되느냐? 봄에서 가을까지는 흙탕물이 될 수 있어요. 왜 흙탕물인가 하면은, 자, 임계 깨끗한 물에 기토가 무슨 토예요? 습토잖아요. 그래서 물에 섞여버리면 흙탕물이 되는 거예요. 겨울에는 얼어있는 물, 얼어있는 땅, 봄에서 여름, 가을까지는 기토, 습토가 들어와서 토극수를 하기 때문에 흙탕물이 된다. 그래서 합으로 볼 때 합은 합이 돼 흙탕물이 된다고 보면 돼요. 꼭 기토탁인만이 흙탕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자, 갑목이, 자수가 갑목은 욕지가 되고 을목은 병지가 된단 말이에요. 축토는 갑목의 관대지가 되고 을목한테는 쇠지가 되지만, 자수가 욕지가 되고 병, 을목한테 병지가 되기 때문에 자축합 해서 물로 안 가고 토로 가는 거예요.
그럼 인해 합목. 자, 인중에 무병갑이 들어있죠. 해중에 무갑임이 들어있어요. 근데 인해 합목은 해수가 수생목을 해서 수생목을 해서 생합이에요. 생하면서 합을 하니까 잘 되겠죠, 합이. 그죠? 그래서 생하면서 합을 해서 생합이고 수생목으로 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해수는 뭐예요? 물론 겨, 같은 겨울이지만 해수는 양수, 따뜻한 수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왜 합목으로 갔느냐? 자, 인중의 무토는 해중의 임수를 토극수 한단 말이에요. 여 해중의 무토는 같은 거에 들어있으니까 아닌데 해중의 무토가 와서 토극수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또 다시 토극수도 하면서 해중의 임수가 병화는 수극화를 해버려요. 그러면 무토의 임수도 투, 토극수를 해서 당해서 없어져, 임수가 또 병화를 수극화를 해서 없어져. 뭐만 남아요? 갑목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갑목이 강해지면서 해수의 무토, 인수, 인, 임, 인목의 무토는 목극토 당하기 때문에 목만 남아있어서 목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갑목만 남는다. 갑목만 왕해져서 인해 합목, 인해 합목은 수생목을 해서 생합이 된다. 그죠? 지지가 다 흩어지면서 합이 되는 것도 있어요. 이거는 물론 기토가 토극수를 하지만 토생금 금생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자축합 토도. 그렇지만 이미 이 수가 토가 토극수를 해버리고 이게 합이 돼가지고 겨울에는 언 땅이 언물이 되고 흙탕물이 되고 그래서 흐르지 못하는 물이 되기 때문에 토로 가는 거예요. 겨울에만 자축합해서 수로 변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묘술합화. 묘 중에는 갑을목이 들어있어요. 무토에는 또 뭐가, 술토에는 뭐가 들어있죠? 신정무가 들어있어요. 그러면 이거 역시 목극토예요. 묘목은 천간으로 을목이면 작은 목이라서 또 술토한테 정관이라서 목극토를 안 한다. 그래도 오행으로는 목극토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거 역시 목극토로 되기 때문에 극합이에요. 극합을 하는데, 자, 묘가 목에 완지고 순수하게 갑을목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갑목, 을목이, 을목이 습토로 와서 목생활을 못한다. 갑목이 있기 때문에 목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목생활을 해서 이 화를, 화를 잘 태운다. 화를 살린다.
화를 살리면 화가 살면, 자, 이미 술 중에 신정무, 이 술 속의 신금은 정화에, 정화에 기스나 정화에 녹아서 금극목을 못해요. 그리고 신금은 우리가 물상으로 칼로도 보고 다이아몬드로도 보고 예쁜 보석으로도 보기 때문에 금극목을 못해요. 경금만 금극목을 해요. 그죠? 을경합은 합해가고 갑목은 치고. 그런데 술 신정무 속에서 정화가 신금을 기스낸다, 신금을 녹여버린다. 그러면 얘가 금극목을 못하고 오로지 갑을목이 목생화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화가 잘 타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화는, 이 정화는 뭐예요? 우리가 인위적으로 때는 불도 되고 촛불도 되고, 촛불 역시 초가 계속 있으면 잘 타듯이 여, 술 중에 신금 정화는 갑을목이 잘 태워져서 화를 잘 살려준다. 그러면 이 무토는 또 무슨 토예요? 조토잖아요. 그죠? 그리고 술토가 인오술의 화, 인오술의 화에, 화에 창고도 되고 묘지도 돼요. 인오술 인목이 오화를 생해서 오화가 술 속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묘지도 되고 창고도 되니까 죽을 때는 또 묘지로 들어가는 거지만 목생화해서 살려줄 때는 화의 창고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토는 뜨거운 땅이 되고 갑목이 정화를 살려서 극합은 극합이지만 화가 많아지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지장간에서 나를 칠 게 없으면 내가 생하는 쪽으로만 가는 거예요. 신금은 이미 정화에 녹슬었다, 기스났다. 그래서 금극목을 못하기 때문에 묘술합 화가 되는 거예요. 네 번째, 진유합금이요. 진유합금은 토생금이에요. 그죠? 진토가 토, 유가 금이어서 토생금인데 진토가 습토라서 토생금을 잘해요. 그러면 토생금에서 생한다, 생해서 생합이 된다. 그죠? 자, 진중에 진을계무고 유는 경신이 들어있어요. 지장간에. 그죠? 그래서 진중의 을목이 을경합으로 금의 세력. 그죠? 을경합하고 금으로 가요. 그러면 무토가 진중에서 계수하고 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미 습토예요.
그죠? 계수하고 무토하고 무게 합을 했다. 그러면 무토는 습토가 됐고, 그래서 진토가 습토, 술토는 술신정으로 조토가 들어있고 정화가 들어있기 때문에 시, 저기 뭐야, 조토예요. 그리고 뜨거운 땅이고요. 진숙에 을목을 키우는 진, 인묘진 계절의 끝자락에 진은 우리가 뭐라 그래요? 옥토라 그래요. 거름이 있는 옥토 외에 무토를 계수가 합해서 무게 앞에서 촉촉한 땅에 을목, 국운 또는 을목, 갑목의 뿌리가 되기 때문에 좋은 거예요. 그러면 습토여서 토생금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을을 신금이 을신충하기 전에 경금이 을경합을 하고 무토가 계수를 합해서 토생금을 하면 금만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금의 세력이 왕해졌어요. 그래서 진유합 금으로 가서 아주 순수한 합이에요. 순수해요, 합이. 전이라고, 생각이 항상 전이라고. 그래서 진유합은 토생금 생합, 금의 생혈이 왕, 금의 세력이 왕해서 순수하게 합을 했다. 사신합. 사신합, 사는 화예요. 신은 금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사화에 신금이 녹는, 녹는다. 근데 사화가 뭐죠? 경금의 생지예요. 그래서 사중병화가 임수를 병임충하고 수극화하고 서로 수극화하고 경금을 녹여요. 그렇지만 병화는 뭐예요? 하늘의 태양이지 정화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경금을 녹일 수는 없고 빛내주는 역할을 하는 뿐이에요. 그래서 경금이 빛내, 저, 병화가 경금을 빛내준다. 화생토, 토생금을 해서 금생수에서 끝으로 가는 게 수예요. 그죠? 근데 이제 사중병화하고 어쨌든 사중병화가 화로 보면은 경금을 녹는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화극금을 하기 때문에 자, 사신이 우리가 뭐죠? 인사신 형살에서 사신형. 그래서 사신합수는 형하고 나서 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형은 뭐라 그랬어요? 조정을 하는 거다. 형하고 나서 합을 하는 거면 내가 합하기 전에 뭔가는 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 병화가 사화, 지지로 사화인데 이 사화 속에 들은 경금, 신중에 들어있던 경금은 사를 보면 뭐죠? 사가 생지예요.
그래서 그래서 병화가 경금을 녹일 수 없고 빛을 내준다는 거예요. 그죠? 그럼 병화는 지금 녹일 수 없고 자기 그걸 얻고, 또 우리가 병임충이에요. 그죠? 말로는 병임충이지만 물상으로는 뭐죠? 큰 바다에 큰 호수에 태양이 떠서 반짝반짝 빛나는 거예요. 그래서 강의상형이라고 해요. 그래서 물론 병화가 경금의 편관이기는 해서 화극금을 하지만 물상으로 볼 때 빛을 준다. 또 사화가 경금의 생지다. 그래서 조정에서 형, 형살은 조정이에서 조정을 하고 나서 합을 하는 거예요. 자, 사화 너가 내 경금의 생지잖아. 그럼 나를 생해줘라. 그럼 이게 화극금이 아니라 화생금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럼 금 뭐예요? 금생수를 하기 때문에 사신수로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신합 순대 형하고 난 뒤에 합을 한다. 그죠? 그래서 합형, 형하고 합한다. 그 다음에 오미합화. 우리가 오행이 목화토 금수잖아요. 그죠? 지금 다섯 가지로 다 목화토 금수 합이 나왔어요. 근데 우리가 천간에는 열 개여서 합이 다섯 개지만 지지는 여섯 개. 그러면 목화토 금수 다섯 개에서 하나가 남아요. 마지막 남는 게 오미합화예요. 그러면 방합으로 볼 때도 여름이에요. 오미합화는. 근데 한번 보세요. 오병기정이 들어있어요. 그 왕지는 전부 다 자임계, 묘갑을, 유경신 다 자기 것만 들어있는데 오중에 이 기토는 병화와 정화, 태양이 강렬하게 내려쪼요. 정화가 지지 땅에서는 활활 타고 있어. 그러면 너무 치열한 화기 때문에 기토, 습토가 조정을 해주는 거래요. 그래서 자, 하늘에서 빛이 내릴 때 이 땅을 따뜻하게 해. 그럼 그 땅속이 따뜻해서 우리가 뿌리 내리는 씨앗이나 뭘 심어서 먹고 살 수 있는 역할을 해서 중재 역할을 하는 게 기토고, 기토가 자이로니, 자, 기토 그대로 말 그대로 입구자에서 두 개가 없어져서 말 잘한다. 또 중개업을 잘한다. 그래서 병화하고 정화에 역시 여기도 중개를 조정을 해주는 역할이에요. 그러면 자, 병정에서 이 을목은 여기도 기토 들어있죠. 미, 미중에도 기토가 들어있어도 정화에 기토가 말하자면 메말른 토가 돼요.
오중의 기토도 병화 정화에서 메마른 토가 돼서 오미는 토도 조토가 된다. 습토지만 조토가 된다. 을목은 어떻게 되죠? 다 없어진다. 물론 습목이지만 너무 세면은 습목도 연기 내면서 나중엔 다 잘 타요. 막 팍팍 하면서 오히려 더 잘 탄다고 하던데, 그래서 을목은 키울 수 없다. 그러면 남는 게 뭐예요? 병정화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오행에서도 하나가 이 오미가 남지만 합화로 가는 거고, 그러면 화가 두 개예요. 묘술합화, 오미합화. 그리고 방합으로도 여름 조토가 되고, 조토가 돼서 어떻게 할 수 없다. 을목은 키울 수 없다. 남는 게 화예요. 그래서 오미합화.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가지 합이 왜 이루어졌는가. 그냥 우리가 기초에서 배울 때는 뭐 자축합화토, 진유합금 그렇게만 배웠잖아요. 그죠? 이제는 공부를 많이들 하셨으니까 이렇게 해서 되는 거는 아셔야 되는 거고, 또 합은 합은 합으로 푼다, 충으로 푼다. 왜, 왜요? 자, 오미, 자, 사신합 했어요. 그러면 사화를 해가 와서 충을 한다. 그러면 금만 남아요. 수가 안 되죠? 또 같이 와서 정, 화가 와서 화극금 쳐버리면 또 화만 남아요. 그래서 합이 와서 합을, 이거를 또 합을 해가면은 얘만 남고, 그래서 합은 합으로 푼다 또는 충으로 푼다. 또 그렇게 되면 합이 오건 충이 오건 이 합이 동하는 거예요. 동한다는 건 뭐, 뭐예요? 움직일 동자니까 움직인다. 새로운 것을 만든다. 토생금에서 금을 만들어주고, 화극금이지만 조정을 해서 수를 만들어주고, 오미 다 이건 조토가 되기 때문에 화를 만들어주고, 그래서 또 새로운 것을 하나 만들어준다. 그래서 합에 이해를 해봤습니다.